안녕하십니까, 강동원 변호사입니다. 이번에는 승소 사례 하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업무상 횡령 관련된 사례입니다. 일단 횡령이 뭔지 아셔야 되는데, 횡령은 타인의 재물이나 재물을 좀 가지고 있다가 반환 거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타인의 재물을, 뭐 다른 사람의 재물, 예를 들어서 뭐 제 이미 종이다. 그러면 누가 이제 다른 사람 거예요. 그러면 제가 갖고 있다가 이제 맡겨놓는 거죠. 맡겨놨으면 제가 갖고 있다가 돌려주라면 돌려줘야 되는데, 이게 반환 거부를 하면 그게 횡령이 되는 겁니다. 이제 또 가끔씩 가장 많이 이제 비슷하게 나오는 게 배임, 쌍둥이처럼 나오죠. 배임은 다른 사람 재물을 가지고 있다는 게 아니고, 이제 다른 사람의 어떤 일을 맡아서 하는 사람이 그 사람 일을 맡아서 하면 그 사람이 이익이 되게 행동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막 다르게 그 사람이 이제 일일이 일거수일투족을 보지는 않으니까 이제 자기 그 일을 하는 그 점을 기화로 해서 자기한테 이익이 되게 어떤 사물을 처리하거나 아니면 제3자에게 이익이 되게 처리하게 되면 그게 배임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장 많이 드는 게 이제 대표이사, 회사의 대표이사 같은 사람이, 뭐 오너 같은 건 많이 그러지 않겠지만, 뭐 월급쟁이, 전문 경영인 되는 대표이사 같은 사람이 뭐 회사의 자금을 일시적으로 뭐 자기 개인 계좌에 가지고 있다가 돌려주지 않고 써버린다든가, 자기 뭐 주식 투자하는 데 썼다든가, 아니면 개인 생활 자금에 썼다든가, 도박 자금에 썼다든가, 그러면은 쓴다는 자체 그 행위 자체로 거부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반환 거부가 되는 거니까 횡령이 되는 거고요. 업무상 횡령이 되는 거고, 그 대표이사가 뭐 자기가 대표이사임을 이용해서 이제 회사가 하는 어떤 영업기, 예를 들어서 프랜차이즈, 뭐 치킨 프랜차이즈다. 치킨 프랜차이즈면은 되게 좋은 자리가 하나 났어요. 목이 나가지고 거기 직영점으로 하려고 그랬는데 자기가 대표이사니까 하지 말자 해가지고 지시해놓고 자기 뭐 친구에게 그거를 줘가지고, 야 거기다가 이제 프랜차이즈 얻어가지고 해라. 그 이제 직영이 아니라 이제 네가 이제 대리점을 해가지고 해라. 이렇게 해가지고 그 사람이 돈을 많이 벌게 한다. 뭐 심지어 거기서 한 수익의 몇 프로를 받는다. 이러면은 뭐 받았던 걸 주는 건 아니지만, 이제 거부하는 건 아니지만 이제 회사의 영업 기회를 유용해서 다른 사람 이익을 얻게 하는 거잖아요. 그건 배임이 되는 겁니다. 그런 게 업무니까 업무상 배임이 되는 거고, 그렇게 되는 건데, 이 건 같은 경우는 업무상 횡령이 문제되는 거였어요. 이제 뭐냐면 제 의뢰인 같은 경우는 미국의 농산물을 수입해서 한국에 판매하는 이제 뭐 일종의 옥포상 비슷하죠. 이제 수입해가지고 무역업, 뭐 도매업 같은 거 하는 분인데, 이게 돈이 자본이 필요하니까 투자자한테 2억을 받았었어요. 이제 2억을 받아가지고 그걸 이제 수입을 해서 하고 남으면 이제 그거를 뭐 투자액을 상환하고 이런 식이 됐던 사안인데, 그 미국 농산부품을 수입할 때요, 협상해가지고 깎았어요. 그래서 1억 5천만 원에 이제 사는 걸로 돼가지고 사고 잘 팔았는데, 그런데 이제 이 투자자가 나중에 그걸 안 거예요. 이제 그래가지고 이거 5천만 원 이거 왜 내가 준 건데 안 돌려주냐, 이거 너 돌려주라 하니까 저희 의뢰인은 아니 그거 투자하셨으니까 그거 해가지고 5천만 원 또 사가지고 이제 그걸 사가지고 또 수익을 내면은 좋은 건데 그걸 돌려주러 가니까 투자하셨으면은 이게 사업에 하라고 쓰는 거지 이거 참 맡겨놓은 돈이 아닌데 왜 돌려주러 가세요? 그래서 안 돌려준 거예요, 이제. 그러니까 이 투자자가 이제 업무상 횡령으로 고소를 한 겁니다. 이제 이게 문제가 됐었는데, 이거는 사실은 법리적인 문제입니다. 이 과연 이게 맡긴 건가 아니면 투자하고 쓰라고 준 돈인가, 이게 문제가 되는데, 빌려준 돈 같은 경우는 대여 같은 경우는 기간이 있을 거 아닙니까? 1년이면 1년, 뭐 2년, 2년 해가지고 그 기간 동안은 돌려주라고 할 수가 없죠. 이제 끝났다고 한다면 돌려주세요 하는 건데 안 돌려주면은 그게 처음부터 안 돌려주려고 했으면 사기 뭐 이렇게 되는 거고, 이게 뭐 횡령이 될 여지가 없습니다. 일단 준 거니까 그 사람한테 줬다가 그 사람의 소유가 됐다가 다시 받는 거니까요. 근데 이건 업무상 횡령은 과연 이 투자금이 맡긴 돈인가 아닌가가 문제가 되는데, 저희가 뭐라고 주장했냐면 이게 투자계약서 내용을 보니까 반드시 농산물 수입에 쓰라는 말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회사에 운영하는 데 쓰라, 자본금으로 쓰라, 운영대금 쓰라 이렇게 준 거지, 뭐 농산물 수입하는 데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농산물만 수입해라 그랬으면 뭐 1억 5천 했으면 5천 돌려준 거 그럴 수도 있겠는데, 회사에 쓰라고 했으면 회사가 쓰는 돈이 뭐 월급 줄 수도 있는 거고 임대료 낼 수도 있는 거 하는 건데 굳이 농산물을 싸게 샀다고 돌려주라고 할 이유가 전혀 없었다 주장을 했었고, 또 대금이 5천만 원 낮아진 거는 저희 의뢰인이 잘해서 그런 거예요. 이제 싸게 사면 더 좋은 거니까. 그리고 투자대금 반환기일도 적혀져 있었는데 그때 아직 반환기일도 아직 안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리고 계속 무고로 하면은 그거 이제 아니 고소를 하면 이제 무고죄로 고소할 거다, 우리 오히려 고소할 거다 이렇게 협상을 했었고 해가지고 결국 이제 고소인 측에서도 이제 협상하다 보니까 이게 결국 횡령이 아니네 이렇게 인정했습니다. 좀 합리적인 분이었어요. 그래서 해서 합의서 쓰고 고소 취하서까지 해가지고요, 탄원서까지 내서 추가 조사 없이 각하 처리했습니다. 형사 사건이 되면 원칙적으로는요, 이제 지금은 조금 법이 바뀌어가지고 아직 시행은 안 됐지만 법이 바뀌어가지고 뭐 경찰에서 일부 그 사건 종결권도 있지만 원칙적으로 검찰까지 가서 검사가 이제 사건 처리를 해야 되는데, 이제 혐의 없음이 명백하거나 뭐 고소 사건이 자해 문제가 안 되게 명백하다 싶으면 각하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건 업무상 횡령 같은 경우는 반의사불벌죄, 폭행처럼 폭행했다가 누가 때렸을 때나 피해자가 괜찮아요 그러면 이제 각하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이거는 끝까지 가는 겁니다. 이제 무혐의가 되든 아니면 유죄가 되든 가는 건데, 이렇게 명백하게 이제 문제가 안 되고 또 합의까지 하고 고소 취하도 하고 탄원서까지 하면은 이게 처벌될 가능성이 거의 없구나. 그래서 이제 각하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검찰 단계에서 이게 기소도 안 되고 각하가 됐던 사안입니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